그러면 또 여기서 약간 궁금한데, 지금 스물일곱 투자한 지 일 년 반에 세채를 해서 다 세입자가 들어왔는데 월세는 얼마 받는지 한번 물어봐도 돼요?
네. 네. 토탈이요? 한 백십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아요.
백십만 원. 매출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,
나랑 선생님하고 이런 세상을 대하는 방식들이 조금 다른 부분도 되게 있는 것 같아서.
네. 그렇죠. 이제 다르니까 서로에게 배우는 게 많은 거고, 예.
맞아 맞아 맞아. 나도 그 생각이 되게 드는 거야 오늘도.
예.
아까 제가 제 수업에 대해서도 약간 고민사항을 물어봤더니 상담을 너무 잘해주는 거야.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되는 것 같아.
아직, 아- 네. 네.
이게 항상 뭐든지 중요한 게 선생님 방향에서 치우치는 것도 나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고, 내 방향에서 너무 치우치는 것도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항상 중도가 중요한 거니까 다른 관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자극들을 많이 준 것 같아요.
그렇죠.
고마워요.
<laughs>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네. 그래서 여기는 새로운 세입자가 최근에 들어왔어요.
네, 사 층에 또 세입자가 계시는데 그 같은 건물 거기에 이제 장모님을 데려오셨더라고요.
음.
네, 같이 살고 싶어가지고.
어. 어. 사 층 분의 장모님이 거주하시게 된 거예요?
네, 네.
잘 됐네.
그래서 이제 그쪽도 열 세대 중에 두 명이 우호 세력이다 보니까 좀 단체적으로 뭔가 공사를 하려는 움직임이 지금 조금 조금씩 있어요.
<laughs> 그렇지. 그렇지.
그 세입자분이 누수된 거를 다 보고 들어오신 분이다 보니까 저한테 처음에 뭐 이런 공사 있으면 같이 하실 거냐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.
어. 음, 음.
그래서 저는 뭐 그런 거 다 한다라고 말씀드렸.
그렇죠. 이게 빌라는 특히 협조받는 게 좀 불편해서 그런 거지.
네,
뭐 아파트는 관리비에서 모아놓는 돈이 장기수선 충당금 같은 게 있으니까. 근데 빌라에선 그런 게 좀 불편하니까 뭐 한다 이러면 못해도 뭐 이삼십만 원씩 각 세대에 가출해야 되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서 우호 세력이 생겼다는 거 자체가 진짜 좀 든든한 힘이 될 것 같네요.
네네,
빌라에서 문제가 제일 많이 생기는 게 탑층하고 또 반지하니까.
네네.
<laughs> 이게 제일 또 수리를 했을 때 득이 되는 부분이 또 많으니까.
이번에 옥상 방수를 그분이 알아서 추진하고 계시는데 일단은 동의는 다 구했다라고 하더라고요.
음. 어, 어, 어. 네네. 그 노후된 빌라는 누수된 게 막 밑에까지 내려와서 건물 노후에는 영향은 분명히 있으니까 최대한 그런 걸 수선하는 거는 나도 협조하는 게 당연히 맞는 것 같아.
네네.
어, 좀 공평하게 부담을 한다면 당연히 나도 할 생각이 있는 것 같아. 근데 특히 반지하 같은 경우는 하수가 막히거나 했을 때 내가 피해를 보니까 나만 돈을 내고 하는 경우도 저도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.
음, 네네.
네.
뭐 선례를 만들어 놓으면 또 선순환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.
음, 음. 그래서 이 호점도 세입자가 잘 들어오신 거고, 여름까지는 좀 민원이 발생할 게 좀 덜할 것 같긴 하네요.
네. 네. 여름이 돼도 나는 할 만큼 했다를 충분히 사 층 분한테 보여드렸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를 충분히 보여드린 상태여가지고 그렇게, 예, 예, 그렇게 되면 이제 아마 다 같이 방수액을 뿌리자 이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.
음, 음, 아, 그 집을 좀 잘 아시는 분이니까. 음, 어, 어, 맞아, 맞아.
실제로 더 할 수 있는 것도 없고, 네,
잘 방향을 만들어 놨네요, 선생님.
예.
뭐 취업 준비하고 그러느라고 되게 바빴는데 중간중간 계속 전화하고 했던 거, 그리고 왔다 갔다도 몇 번 했잖아요.
네네.
그런 거 했던 보람이 또 있는 거네. 이렇게 또 한 번 해놓으면 또 다음에는 좀 수월하게 갈 수 있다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.
네네.
그리고 그거 이 호점 받고 삼 호점까지 받은 거잖아요.
네.
그래도 한 몇 개월 된 거잖아. 삼 호점 받은 게, 그렇죠?
네, 삼 호점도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
어, 어, 어.
삼 호점은 너무 완벽해가지고,
완벽한. 그리고 너무 잘 받았어.
네.
좋은 집을. 걔는 위치가 안산의 반지하 받았던 거고, 세입자는 금방 구했잖아요, 그때.
안산이요. 네. 네, 거기는 이제 명도도 이틀 만에 됐고, <laughs> 낙찰 받은 다음에 이틀 만에 명도가 됐고, 그 다음에 세입자도 잔금 납부하고 거의 하루 이틀 만에 들어오셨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지. 그러니까 선생님이 딱 세 채를 하면서 아우, 다 반지하네? 선생님은?
네, 이왕이면 다 반지하를 하고 싶긴 한데 상황을 봐야죠.
어, 네. 우수 교육생분이네. <laughs> 반지하를 세 채를 다 했으니까. 그러니까 세 채를 하면서 이 나름의 다 특색이 있었던 것 같아.
네, 맞아요.
음, 아까 잠깐 얘기 나누면서 아, 좋은 반지하가 어떤 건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게 된 것 같다고.
네,
특히 세 번째 물건 같아서는 너무 편하니까 세입자 들어와서 한 번도 연락이 안 왔다고.
네,
그런 거를 우리는 해야 돼. 그게 나는 본질에 충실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, 우리 투자에.
네,
그러면 또 여기서 약간 궁금한데, 지금 스물일곱 투자한 지 일 년 반에 세 채를 해서 다 세입자가 들어왔는데 월세는 얼마 받는지 한번 물어봐도 돼요?
네, 네. 토탈이요? 한 백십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아요.
백십만 원. 매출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월세만.
어, 소득.
네.
훌륭하네요.
성남을 좀 보증금을 많이 받아가지고.
어, 아, 걔가 그래서 월세가 차익이 좀 적구나.
네네.
근데 걔는 월세 수익률에서 관점을 맞춰서 투자한 게 사실 아니었고, 거기 성남에 대해서는 개발 가능성이 되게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거기에 좀 가까운 투자 물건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서
네네. 맞아요. 네. 그냥 성남은 내가 이자만 내지 말자 이런 마인드로 투자를 했던 거죠.
여기서 그 월세 차익까지 갖고 가는 거는 욕심이다.
네.
그냥 이자만 내면 그냥 내가 보유하고 있다 보면, 선생님도 알겠지만 성남은 요새 개발을 안 하는 곳이 없으니까 그게 다 끝나고 나면 당연히 선생님 있는 그쪽도 당연히 되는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
네네. 맞아요. 근데 그, 그때 이제 사실 작가님이 수업에서 말씀해 주시는 좋은 반지하의 기준들이 있어요.
거기도 너무 낡은 동네니까.
근데 그걸 이제 제가 어겨가면서 사실 욕심을 부렸던 집인데, 네, 그거에 이제 철퇴를 맞은 거죠.
그런가요? 그렇지. 그러니까 <laughs>
그러니까 왜 <laughs> 그게 좋은 반지하가 이거다라는 거를 왜 설명하는지를 이제는 이해를 했죠. 그걸 하면서.
아, 그래?
네.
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.
근데 저는 하나쯤은 또 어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아, 당연하지.
네.
그게 내가 말로 설명하는 부분이랑 선생님 주관이 또 뚜렷한 사람이잖아.
네.
내 방향대로도 당연히 해봐야지 이게 느껴지는 것 같아. 내 말이 항상 정답이라기보다 그 성남 물건에는 분명히 좋은 점이 있잖아요.
네.
말씀하신 대로 땅도 이렇게 넓잖아.
네네.
대지도 상대적으로.
한 칠 평 좀 넘는 것 같아요.
성남에는 빌라에 칠 평짜리가 없어요.
네.